곤약밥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나 지금 배고파서 그런가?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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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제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점심 스트리밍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저도 밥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밥이곤약 다 드셔보셨나요? 저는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보기는 봤는데 제가 원래 곤약밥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그래서 안 먹어보고 있다가 이 매콤닭이 이번에 나왔다고 해서 이거는 좀 먹어보고 싶어서 제가 삼 종 리뷰를 들고 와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다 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고등어랑 같이 먹으려고 고등어도 같이 준비했어요. 진짜 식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뿅! 세 개를 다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에 백육십 그램이어서 제가 오늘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다 먹는 거에 도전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걸 먹으려고 아침에 플랫바 하나 먹었거든요. 그래서 왠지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밥이곤약 귀리, 두 번째는 곤드레 비빔. 오, 오, 이건 비주얼 장난 아니다. 세 번째는 매콤닭입니다. 이 매콤닭은 김스프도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위에 뿌려 먹으라고 같이 준 것 같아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탄수화물이 진짜 적구나, 확실히. 탄수화물이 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탄수화물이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식이섬유가 어마어마하구만. 식이섬유가 이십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이거 식이섬유 장난 아니네요. 밥에 사십 퍼센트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막 곤약이라는 게 티가 나진 않는데 지금 하얀 것들은 다 곤약인 건가? 지금 이거는 현미 사십 퍼센트에 곤약 삼십 퍼센트, 귀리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거든요. 음, 냄새도 약간 그냥 귀리 냄새다. 이거 되게 고소해요. 냄새부터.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지금 배고파서 그런가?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딱 먹는 순간 무슨 생각 났냐면 찰옥수수. 와, 머리 묶고 먹을까? 본격적인 먹방을 시작한다. <laughs> 이거는 딱 먹었는데 찰옥수수. 약간 고소하고 달달한 찰옥수수를 밥에 넣은 것 같은 맛이에요. 곤약 맛 거의 안 나네. 근데 확실히 심심하기는 해요. 이거 반찬이랑 같이 먹긴 해야겠다. 고등어를 올려 먹겠습니다.
역시 고등어야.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곤약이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포만감이 있는 것 같긴 하다. 생각보다 고소하면서 달달해요. 그리고 곤약 때문인지 확실히 오독오독하는 그런 식감이 있어요. 이거 진짜 괜찮다. 일단 두 번째 거 먹어볼게요. 곤드레 비빔. 이것도 현미 사십, 곤약 삼십, 귀리 삼십, 곤드레 십. 그러니까 그냥 여기에다가 곤드레를 조금 넣었네. 곤드레 없는 부분을 먼저 먹어볼까? 약간 간장 소스를 넣은 것 같은 느낌? 이 귀리는 찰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알알이 있는 느낌이에요. 찰기가 많이 없네 이거는. 음, 음, 음. 약간 간장 소스 맛? 무슨 소스 맛이 나요. 짭짤하면서 조금 개운한? 그냥 간장 소스가 아니고 살짝 매콤함이 감도는 간장 소스 맛? 맛있다. 어, 반찬 없어도 됐겠는데? 이거는? 얘네 둘은 반찬 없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간장 계란 맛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계란이 안 들어있어서. 곤약 특유의 냄새는 없는 것 같아요. 있어도 진짜 약할 정도? 근데 나는 거의 못 느끼겠는데? 거의 없어요. 그리고 곤드레 나물 맛이 좀 나긴 해요, 확실히. 곤드레 나물이 있는 곳을 중점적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 곤드레 나물 밥에 딱 간장 소스 딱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게 딱 그런 맛이에요. 확실히 칼로리 때문에 그런지 좀 소스 맛이 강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고소한 맛보다는 어느 정도 자극이 있는 맛이에요. 그리고 곤드레 나물이 막 엄청 많이 들어있진 않기 때문에 나물 맛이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매콤한 개운한 맛이 돌면서 짭짤한 그 간장 소스가 배어서 맛있어요. 근데 얘보다는 확실히 알알이 부서진다는 거. 마지막은 가장 기대되는 매콤닭을 먹어볼게요. 이거는 김스프가 같이 왔으니까 김스프 뿌려서 먹어볼게요. 현미 사십, 곤약 삼십, 귀리 삼십은 다 공통적으로 들어있네요. 거기에 여기는 좀 이 매콤한 소스랑 닭가슴살이 오 퍼센트 들어있어요. 김가루를 한쪽에만 일단 뿌려봐야겠다. 이 김스프 곤약이면에 넣는 그 김스프인데 오, 김가루 뿌리고 치즈 뿌리고 전자레인지 돌리고 진짜 맛있겠다. 그렇게 먹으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닭갈비 볶음밥 그런 비주얼이에요. 엄청 고추장 소스 냄새 난다. 고추장 소스 맛이에요. 매운데 깔끔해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긴 하는데 확실히 맵긴 맵네요. 근데 고춧가루의 매운맛이 아니고 고추장의 매운맛이에요. 고추장의 매운맛. 깔끔해. 김소스 있는데 먹어봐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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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김스프를 준 이유가 있네. 진짜 맛있다. 닭갈비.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매워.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맵긴 맵거든요. 아, 매워. 그 닭갈비 먹고 마지막에 볶음밥 해 먹잖아요. 근데 그 볶음밥 위에 김가루를 뿌린 거예요. 지금 이 김가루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네. 좀 전까지만 해도 그냥 매운 볶음밥이었으면 김가루 때문에 갑자기 확 고소해져요. 진짜 맛있어. 제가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샀거든요. 나머지 이거 하나는 진짜 김가루 올리고 그 치즈 올리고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겠다. 맛있어요. 그 찰기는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나마 귀리는 좀 찰기가 있는데 이 두 개는 찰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밥이곤약 먹고 있어요. 이렇게 세워놔야겠다. 그럼 셋 중에는 뭐가 제일 취향이세요? 어, 저는 한 번 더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얘는 무조건 일 위. 얘 무조건 일 위. 그리고 반찬이랑 먹을 때는 귀리. 그리고 단독으로 먹을 때는 곤드레 비빔. 이렇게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이거는 진짜 아까 전에 말씀해주신 대로 이 위에 김가루랑 치즈랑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주 깔끔하고 약간 그 찰옥수수 맛 나서 정말 좋아요. 제가 찰옥수수 좋아하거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괜찮다. 왜 이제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진짜 근데 닭고기가 엄청 많진 않은데 이게 지금 닭고기거든요? 닭고기가 요만하게 다 잘려져 있어서 그렇게 막 식감이 엄청나진 않은데 오히려 곤약이랑 귀리랑 이런 것들도 오독오독한 식감이 있어서 그냥 전반적으로 다 식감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닭가슴살의 그런 씹히는 식감이 막 특출나게 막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이 자극적인 맛이 너무 맛있다. 항상 다이어트 할 때 자극적인 게 엄청 땡기잖아요. 근데 칼로리가 너무 부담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밥으로 먹는데도 칼로리 걱정이 좀 덜한. 근데 자극적인. 너무 맛있어요. 이건 좀 짭조름한 편이고 이거는 어, 싱겁게 드시는 분들한테는 좀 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건 짠맛보다도 그 고추장 매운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짜지는 않아요. 딱 먹자마자 어, 짜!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건 조금 달달한, 고소달달한 맛. 싱겁진 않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거를 싱겁게 느끼시는 분도 계실 수는 있는데 제 입맛에는 그렇게 싱겁지는 않아요. 일단 요거 녹화하는 거는 마무리하고 밥 먹을까요? 사실 저 오늘 밥 먹고 또 먹을 거 있어요. 저는 그럼 이제 마저 스트리밍 하면서 같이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